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골프 코디네이터 김준현 프로입니다. 여러분들 필드나 연습장에 가시면 탄도가 뜨고 슬라이스가 나셔서 비거리를 손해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이러한 증상들을 고치기 위한 레슨을 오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어드레스 때 필요한 세 가지와 스윙을 할 때 필요한 세 가지를 준비해 보았는데, 오늘은 어드레스 때 필요한 세 가지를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어드레스를 잡으셨을 때 머리의 위치가 오른쪽에 있어야 한다. 드라이버는 아이언과 다르게 공의 위치가 왼쪽에 있죠. 왼쪽에 있다 보니 자연스럽게 상체가 공 쪽을 바라보게 돼요. 공 쪽으로 바라보게 되면 우리가 나오는 증상들이 백스윙이 바깥쪽을 향하게 되고요. 그리고 백스윙이 또한 가파르게 들리게 됩니다. 가파르게 들리게 되면 공의 탄도가 높아지면서 아웃에서 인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슬라이스가 나겠죠. 그러한 증상을 고치기 위해서는 머리가 오른쪽으로 살짝 기울어질 건데, 자, 척추의 각으로 보여드리면 머리 위가 12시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이렇게 1시 정도까지 기울어 주시는 거예요. 화면으로 보시게 되면 여러분들은 11시 방향이 되겠죠. 11시 방향으로 이렇게 살짝 기울여서 어드레스를 서보시는 거예요. 그렇게 되시면 백스윙도 좀 완만하게 들리게 되고, 뭐 테이크백도 인사이드 내지는 바로 빠지는 테이크백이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도 중요한데, 여러분들 슬라이스 나시는 분들이 가장 많이 잡으시는 그립들이 이렇게 위크 그립을 많이 잡으시는 경우를 보실 수가 있으세요. 그립에서는 우리가 앞으로 나란히를 한 상태에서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 잡아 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살짝 오른쪽으로 돌려 잡아 주시게 되면 원래 잡았던 위크 그립이 아니라 약간 왼쪽 손등은 정면을 향하게 되고요. 오른쪽의 손바닥은 하늘을 보는 듯한 느낌으로 밑에서 잡아주시는 그립으로 스트롱 그립을 잡아주시는 게 슬라이스를 고칠 수 있는 그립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뭐가 있냐면 이렇게 제가 두 번째 소개시켜 드린 거와 마찬가지, 그립을 잡았을 때, 스트롱 그립을 잡았을 때 왼쪽 어깨에서는 이렇게 안쪽으로 돌려는 힘이 발생을 해요. 그리고 오른쪽 어깨에서는 바깥쪽으로 돌 수 있는 힘이 또 발생을 하겠죠. 그렇게 되면 어깨 라인 자체가 일자도 아닌, 우리 슬라이스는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아까 제가 처음에 설명드렸던 머리의 위치 때문에 이렇게 오픈, 옆에서 보여드릴게요. 오픈 라인 자체가 이렇게 오픈으로 쓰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여기서 그립을 오른쪽으로 돌려 잡아 주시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왼쪽 어깨는 안쪽, 오른쪽 어깨는 바깥쪽으로 돌게 되면 약간은 close 된 상태로 셋업이 들어갈 거예요. 자, 그럼 이 세 가지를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 자, 첫 번째, 머리의 위치. 이렇게 왼쪽으로 나가 있는 머리의 위치가 아니라 공보다 뒤에 잡힌 머리의 위치가 첫 번째고요. 자, 두 번째, 그립은 약간의 스트롱 그립, 아까 말씀드린 옆으로 돌아가셔서 잡아주시는 거예요. 머리 스트롱 그립 이렇게 잡아주시고 어깨 라인만 살짝 닫아주시는 듯한 느낌으로 어드레스를 잡아주시고 이렇게 스윙을 해보시면 좀 완만한 스윙을 좀 그리게 되실 거예요. 그리고 다음 시간에는 제가 스윙을 할 때 또 슬라이스를 고치는 세 가지 방법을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연습장 가셔서 연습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